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어, 혼테일 입장 퀘스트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그것들에 대해서 좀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혼테일은 일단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용사의 의지 퀘스트랑 변신의 비약 퀘스트라고 있어요. 뭐 변비캐 변비캐 말을 하죠. 그리고 이제 혼테일의 의지 퀘스트는 다음에 다뤄보기로 하고 일단 변신의 비약 퀘스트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변신의 비약은 이 촌장 타타모를 누르면 여기에 모이라의 행방이라는 퀘스트가 뜹니다. 레벨이 백이십이면 뜨거든요. 레벨이 다 엄청 높은 줄 알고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미리 해둘 수도 있다는 거. 그 모이라의 행방이라는 퀘스트를 받은 다음에 이 모이라를 만나러 가야 돼요. 모이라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 리플에 여기 지금 제일 끝 있죠, 여러분들. 생명의 동굴. 이렇게 택시 타고 간 다음에 이렇게 쭉 가가지고 끝에 가서 이제 모이라한테 이제 딱 말을 걸면은 퀘스트 이제 완료를 하면 여러분들 이 모이라의 그 변신의 비약이라는 퀘스트를 줘요. 이걸 여러분들 좀 착각을 하는 게 이 만용의 울음소리 얻는 게 좀 어려워요. 만용 잡기가 좀 빡세니까 경쟁이 많고 해서. 그래서 이 만용의 울음소리를 먼저 만용을 잡는 분들이 있어. 퀘스트를 안 받고. 퀘스트를 안 받으면 만용의 울음소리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촌장한테 말 걸고 모이라한테 한번 가서 변신의 비약 퀘스트까지 받아야지 그때부터 이제 이 만용의 울음소리를 드랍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만용의 울음소리 여러분들 확정으로 세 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어, 서로 파티원들끼리 나눠져요. 그냥 세 명이든 네 명이든 나눠서 채널 하나씩 맡기로 한 다음에 나오면은 잡은 다음에 불러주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그 사람 잡고 나서 그 채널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내 거 하나 먹고 두 개가 밑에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룻권 시간이 지나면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한 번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먹으면 된다. 조심하셔야 될 게 이게 경쟁이 심해져가지고 누가 이제 제보를 해가지고 가게 되면은 이거 먹는다고 사람들이 기타템을 다 버려요. 근데 그걸 내가 다 먹어버리면 기타템이 꽉 차가지고 못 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기타템 확인을 잘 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모아야 되는 게 이제 코니언의 정수. 이거는 여러분들 여기 이제 용의 숲, 어, 이제 그 용의 숲에서 들어가면 되긴 하거든요. 코니언들 잡는 곳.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어디서 얻는지랑 알려드리고, 코니언의 단도도 거기에서 이제 잡으면 부러진 단도를 줘요. 이거 이 코니언의 정수랑 해골어깨 보호대랑 코니언의 단도는 세 개 다 이제 코니언한테 잡으면 됩니다. 코니언 잡으면은 코니언의 단도 대신 부러진 단도라는 걸 주거든요. 그 부러진 단도를 여기 위에 보면은 무기 해주는 애가 있어요. 무기 합성자. L을 눌러보면은 이 코니언의 단도를 바꿔주는 거를 합니다. 그걸 들고 있는 채로 오면은 강철 하나랑 미스릴 하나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 토대로 이제 좀 진행하시면 된다. 그래서 한번 어, 코니언들을 잡아보는 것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가실 때 이 총알 택시를 눌러요. 총알 택시 눌러서 용의 숲 입구로 갑니다. 용의 숲 입구로 가면은 이게 코니언 나오는 곳이 두 가지가 있는데 괜히 어렵게 이제 여기서 한 칸 더 가서 용의 숲 일에 가면은 여기 이제 왼쪽이랑 오른쪽 위에가 있는데 여기 바로 여기는 좀 별로예요. 다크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곳이 아니라 여기 말고 저기 한 칸 더 가면 이제 사라진 숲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불타는 숲인가? 아무튼 이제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제 그 다크코니언이랑 이런 애들이 많이 나오니까, 네, 사라진 숲. 여기서 애들을 잡으면은 이렇게 이런 검이 나와요, 여러분들. 망가진 단도. 이 망가진 단도를 든 채로 아까 갔던 그 애한테 가면은 이렇게 준다. 여기서 이제 나머지 것들이 다 나오죠. 애 때문에 해골어깨 보호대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코니언의 정수 같은 경우도 여기가 주는지 아니면은 이거는 그린 코니언을 잡아야 되는지가 좀 애매한데, 원래 그린 코니언을 잡고 먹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잡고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어, 여기도 나, 나오네요. 그냥 그냥 다크 코니언만 잡으면 되니까 여기서 하면은 이제 이렇게 다 모았죠. 그래서 이제 코니언의 단도랑 이제 부러진 망가진 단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먹을 건 여기서 다 모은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귀환을 해가지고, 자, 이 모스한테 말을 걸면은 이렇게 바로 해줍니다. 근데 강철 한 개랑 미스릴 한 개가 필요한데, 강철이랑 미스릴을 제가 옛날에 모아놓으라고 말은 했는데 못 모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미스릴은 약간 망가의 길 이에서 나오는데 그거 외에는 또 뭐 루디브리엄 이런 데서 하면 되긴 하는데, 어떻게 좀 자유시장 이런 데서 한번 이야기해보면 한 개씩은 주기는 해요. 그리고 미스릴은 더 모아놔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그 뭐야 의식해 할 때는 열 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열 개면 한 개면 여러분들 미스릴 원석이 열 개고 미스릴 열 개면은 미스릴 원석은 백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미스릴 원석 백십 개가 있어야 혼테일캐가 다 마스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방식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그럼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이제 질긴 용의 가죽이 남았잖아요. 질긴 용의 가죽은 그 와이번의 협곡이나 레비아탄의 협곡 가가지고 걔들 잡으면 된다고 하니까 한번 그쪽으로 가볼게요. 이 레비아탄의 협곡은 여러분들 이 와이번의 협곡 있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왼쪽 아래로 가면 되는데 이것도 한번 끊었다가 도착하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와이번의 협곡 왔고, 와이번의 협곡 오시면 여러분들 여기 와이번의 협곡은 그래도 유명하니까 다들 아시죠? 여기서 이제 왼쪽 아래로 와가지고 보면은 여기 레비아탄의 협곡이라고 있습니다. 와이번의 협곡에서 근데 하셔도 돼요. 레비아탄의 협곡에 자리가 없으면. 근데 레비아탄 협곡 가면은 여기 아마 사람이 없네요. 그래서 애들을 잡으면은 이 모든 와이번들이 다 이렇게 질긴 용의 가죽을 준다고 하거든요. 얼마 정도로 주는지 생각보다 좀 쉽게 안 주나? 아까 하나 먹긴 했거든요. 다크와이번 잡고. 막 엄청 막 엄청 떨어뜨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것도 아까 본 것처럼 이 퀘스트를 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여기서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어 저기도 하나 또 나왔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막 엄청 안 나오는 건 아니고 또 엄청 잘 나오는 건 아니라서 적정선 잘 맞추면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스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거기에서도 나오니 빨코에서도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빨코 한번 가가지고 뭐 미스릴 좀 달라고 한 다음에 뭐 백 몇 개 받으신 다음에 그 뭐 실코 하나에 거래를 하거나 뭐 빨코 쪽 출장 한번 가가지고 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구하죠? 이거는 이제 퀘스트 아이템이라고 떠있긴 한데 어디에 쓴지 모르겠어요. 보면 여러분들 레드랑 블루랑 뭐 할 거 없이 다 나오죠? 그래서 이제 레비아탄이 좋긴 해요, 여러분들. 다크랑 뭐 레드랑 뭐 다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 먹고 여기가 또 이제 상하기가 편하긴 하니까 좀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다크 와이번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뭐 블루 와이번의 협곡이나 뭐 레드 와이번의 협곡이나 뭐 아니면은 다른 애들 나오는 곳, 그런 곳에서 좀 많이 도시면 좋고, 이렇게 잡을 거 잡은 다음에 자 이제 열 개를 모았고 이렇게 다 모으고 나면은 이제 모이라한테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이라한테 가는 방법은 여기 나와서 길 따라서 이쪽으로 쭉 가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올라와서 이렇게 생긴 곳 있죠. 나무 있는 곳 일로 들어갑니다. 나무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위로 가서 뭐 둘 중에 아무 길로 가도 이제 가지긴 하는데 여기로 가면 이제 죽은 용의 둥지 가는 곳 있죠, 여러분들. 여기로 간 다음에 이렇게 새벽 시간이라 확실히 사람들이 덜 있긴 하네요. 지나간 길에 한 번씩 이렇게 때릴 거 때려주고 넘어가서 확실히 이제 음악이랑 이런 게 좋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이거 변신의 비약 퀘스트 완료해도 되는 건지 아닌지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한번 완료하고 나서도 재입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어, 다들 좀 애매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가지고 하고 난 다음에 안 되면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하면 돼요. 이렇게 보면 이제 모이라가 여기에 갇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말을 걸면은 어 이제 검은 영혼의 수는 이제 뭐 다른 거 그냥 경험치만 주는 퀘스트고, 변신의 비약을 완료를 하면은 이렇게 이 약을 먹으면은 어? 이렇게 변신합니다, 여러분들. 변신하고 다시 모이라 눌러가지고 퀘스트를 받을 수 있나? 어, 졸기탱이죠? 한 다음에 결사대원의 증표를 이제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변신의 비약 만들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완료를 하고 난 다음에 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이거 뭐야 할 때마다 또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결사대원의 증표를 받은 다음에 이건 이제 공대장만 있으면 된다 하더라고요. 뭐 피아누스의 증표, 파플라트 증표 이런 게 좀 빡세서 눌러서 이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들어가지는 것 같아요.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뭐 이런 게 열리는데 이건 이제 사람들끼리 다 같이 가야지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결사대원 증표는 지금 안 되는 거라 아직은 입장할 수 없다는데요. 아직은 아직은 운영자가 만들지 않았대요, 여러분들. 파티를 이루어야지만 되는 거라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나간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재입장을 할 때 잠시. 변신 못하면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이렇게 변신 안 해도 여러분 들어가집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게 변신 안 되니까 망했다가 아니라 한번 깨고 나면은 이미 안면 텄거든요. 이미 안면 터서 이제 옛날 매, 지금 메렌 같은 경우는 매번 만용을 잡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 다행히 제가 썼던 시간이 헛되진 않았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완료한 다음에 그냥 말 걸면 이미 한번 변신배가 깨고 나면은 애 눈엔 내가 그걸로 보이나봐. 잠깐만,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여러분들 맵을 나갔다 와볼게요. 나갔다 와도 내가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혹시라도 잘못되면은 좀 그러니까. 또 이게 나중에 뭐가 바뀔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빅뱅 후는 여러분들 한 번만 하면 되는 식으로 했다 하더라고요. 어, 계속 동족으로 쳐줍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그러니까 그 별 부담 없이 그 안 깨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그래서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괜히 이제 막 기타템 많이 들고 다녀서 힘들으셨던 분들, 근데 또 너무 믿지는 말았으면 하는 게 뭐 운영자님이 또 바꿔버리면 또 바뀌는 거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빅뱅 이후는 뭐 이런 게 없어졌다라고 이제 그 에이아이가 말을 해주던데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뭐 이제 또 바뀔 수도 있긴 하니까. 그래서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계속 좋은 정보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게 만용 잡는 게 여러분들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긴 합니다. 젠 시간이 세 시간부터 여섯 시간으로 랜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방송 끄고 했었는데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버티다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정신적으로. 그래서 뭐 너무 사람이 몰린다 하면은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반대로 여러분들 요즘에 뭐 그리핀이랑 만용 제보해주면서 골코 받는 식으로 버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거기서 사양하시면서 뜨면은 제보해주면 골코 준다는 분한테 어 이제 골코 받으면서 제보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